안녕하세요, FlowGolf의 최대룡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바디스윙, 몸통 스윙에서 어떻게 squatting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디스윙을 한다고 했을 때 백스윙 이렇게 갔어요. 그럼 다운스윙을 할 때 자연스레 이렇게 골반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뒤로 빠지듯이 앉아주는 동작이 있어요. squatting이죠. 이 squatting을 하고 싶은데 잘 안 되시죠. squatting을 하려고 그러면 그냥 주저앉아서 치는 경우도 많고요. 하려고 해도, 아무리 하려고 해도 팔이 빨리 펴지면서 이렇게 몸이 막히고 엉덩이가 나오는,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너무 이렇게 앞으로 나오니까 squatting을 해야 되겠다, 엉덩이를 뒤로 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요는 뭐냐면 오늘은 squatting이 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squatting이 되려면 백스윙을 할 때 내 팔, 클럽 헤드의 이 무게 때문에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얘네들보다 내 몸이 더 빨리 떨어져야 돼요. 슥 올라가서 이 클럽보다, 슥 클럽과 내 팔보다 내 몸이 먼저 떨어져야 되고 들어가 줘야 돼요. 이 밑으로 내가 들어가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처럼 연습하셔도 돼요. 쓱 가서 얘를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많이 높게 들 필요도 없어요. 한 요 정도에서 들고 있고 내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내 밑으로, 이 밑으로. 이걸 많이 해보시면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 squatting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아실 수 있어요. 어, 역도 동작에서요, 여러분 이렇게 리프트를 하고 여기서 탁 클린 동작 있죠. 이렇게 탁 들어서 들어서 팔 힘으로 이렇게 딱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들고 얘가 이렇게 붕 떴을 때 내가 재빨리 이 무게가 떨어지는, 떨어지려고 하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다가 <coughs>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클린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백 해서 내가 먼저 떨어져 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내가 확실히 왼발, 양발을 다 지면을 붙들 수가 있고요. 내가 돈다고 했을 때 압력을 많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squatting은 결국에 내가 압력을 많이 주고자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내가 도는 어떤 토크를, 마-, 토크를 만든다고 했을 때 압력이 많으니까 내가 잘 돌 수가 있는 거죠. 더 회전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친다고 했을 때도 압력이 많이 생성되니까 더 스테이블하게 하체를 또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squatting을 하는 것 자체는 또 공간도 만들 수 있고, 그쵸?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동작인데 뭔가 공에 가까워지는 것 같으니까 뒷땅 칠 것 같고, 그래서 사실 겁내하는 거거든요.
어, 어쨌든 오늘은 <laughs> squatting을 하는 방법이니까, 그쵸? 그래서 가서 이런 식으로 붕 띄워놓고 이렇게. 또 한 가지 팁은 내가 정말로 붕 많이 띄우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일어서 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서 양쪽 무릎을 다 펴주세요. 그리고 이 배도 이렇게 일어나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내 몸이 이렇게 숙여져 있지 않고 이렇게 익스텐션이 생길 수 있게 쭉 일어났다가 일어났다가 내려가게, 이 팔과 클럽보다 더 빨리 재빨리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연결 동작이 생깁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던지고 내가 먼저 내려가게, 그런 느낌으로 하면 제가 조금 웃기게 오버스럽게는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이 보시, 보시다시피 굉장히 과하게 제가 어, squatting을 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약간 일부러 더 일어서고 이런 식으로 좀 연습을 해보시다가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하셔야 되겠죠. 너무 과장되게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이게 이용이 되는 거예요. 이 동작을 여러분이 할 줄 알면 어떻게 힘을 모아서 칠지를 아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얘가 올라가려는 성질이 있고 내가 떨어질 거고 팔에는 힘이 빠져 있을 거고 주도적인 게 몸일 거고 팔이 내 몸에 붙을 거고 응축된 힘이 생길 거고 그 다음에 뿌려질 겁니다. 마치 제가 이 클럽을 오른쪽으로 붕 보내고 나는 왼쪽으로 가려고 왼쪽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을 만들 때 얘는 가려고 하고 난 일로 가려고 할 때 팔이 내 몸에 붙죠. 왜 붙을까요? 힘이 빠졌으니까. 힘이 빠져서 붙죠. 붙어서 내 몸 따라서 얘네들이 딸려오죠. 그리고 나서 뿌려지잖아요. 그쵸? 내 몸 따라서 딸려오다가 뿌려지는, 그래서 응축된 힘을 확 제 시점에 풀어줄 수 있는 그런 힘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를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붕 뛰어서 얘를 갖고 잡고 같이 squatting이 아니라 붕 띄우고 내가 그 밑으로 들어가 준다. 그러면 낮아질 수 있고 squatting이 자연스럽게 될 거고 딸려올 거고 던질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최대룡 프로였고요. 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앞으로 또 제 레슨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 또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